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샌드박스 코인에 대한 우상향 추세 매매 전략에 대한 부분들 빠르게 점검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샌드박스 코인은 제가 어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칠백십 원짜리에서 이제 매수를 권고드렸어요. 그리고 육백, 칠백육십 원까지 하루 만에 약 팔 퍼센트 정도의 이제 수익을 챙기면서 익절로 제가 마무리를 지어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다시 조정받다가 다시 또 칠백육십 원 부근까지 또 시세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 되겠는데요. 자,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은 관망 그리고 익절 수익 잘 챙기고 다시 한번 추가 신규 네, 매수 사인을 기다리셔야 된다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저항대를 돌파하고 지켜주면서 추가 시세가 나오면은 우리 샌드박스 코인은 새로운 영역으로서의 진입의 기회를 여러분들이 노려볼 수 있는 타점이 네, 만들어지지만은, 자, 만약에 요 구간을 돌파 못하고 꺾인다라고 한다면은 다시 칠백 원에서 칠백십 원 수급 들어온 캔들 눌림과 그 가격 안 깨고 반등한 자리, 우리가 수익 낸 자리, 그리고 다시 한번 칠백 원 초반까지 눌렀다 반등할 때 역추세 구간에서의 반등 타점을 여러분들이 활용해서 수익을 내셔야 밑으로는 조금의 손실 대비 위로는 플러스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많게는 십 퍼센트까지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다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을 통해서 샌드박스 코인 칠백 원 매수구나, 그리고 칠백육십 원 목표가구나, 가격적인 부분들은 네, 체크를 하실 수 있겠지만은 우리 그 시점이 왔을 때 여러분들이 운전 중일 수도 있고요, 잠들어 계실 수도 있고, 뭐 저녁 먹고 있을 수도 있고, 화장실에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매수해야 됩니다, 혹은 지금 매도해야 됩니다에 대한 정확한 타점에 대한 부분들은 하단 제 핸드폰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한 통만 남겨주시면 제 구독자분들 안에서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에 대한 부분들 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제 코인 시장에서는 여러분들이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이제 수익을 계속해서 창출해 나갈 수 있는 게 장점이니까요. 계속해서 분석 영상 시청하시고 소통방에서 업데이트 하시고 추천 문자 같이 네, 받아보시고 거래하시면서 좋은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우리 샌드박스 코인을 한 시간 분봉상으로 보면은 자, 요런 식으로 우상향 추세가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자, 저 추세선을 뭐 대략 요런 식으로 좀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제가 복사해서 그대로 위로 이제 끌고 오면은 대략 요러한 이제 추세를 이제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상승, 조정, 상승, overshooting 나오고 이 추세를 돌파한 듯 했으나 다시 이탈하면서 여기를 저항받고 꺼지고, 또 추세 하단에서 반등하고 추세 상단 꺾이고, 또 다음번에 칠백십 원, 칠백 원 안 깨고 반등하면 다음번 상방 어디까지? 칠백육십 원 가격을 돌파하면은 요 추세 상단 가격인 대략 칠백구십에서 팔백 원 구간까지의 상방을 저는 이제 염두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요 매물대를 뚫어낸다. 네, 한 번에 이제 뚫어내고 지켜주면서 폭발하면은 새로운 이제 추세를 돌파하고 지켜주고 반등하면은 네, 폭등의 시세가 나오는 거지만은 그렇지 않는다 하더라도 조정받고 다시 한번 요런 파동으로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게 조정받을 경우에는 여기서 수익 실현, 저점 매수 기회, 여기서 매도 기회, 다시 칠백육십 안 깨고 반등하면 또다시 추가 상방 어디까지? 팔백 원 중반 수준까지 여러분들 이 차 상승 노려볼 수 있으니까요. 네, 우리 코인이라는 게 떨어지더라도 그냥 이렇게 내리꽂는 게 아니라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시세가 나오고, 올라가더라도 바로 이렇게 시세가 나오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눌러주면 칠백 원 초반 매수로 접근하시고요. 올라가면 이번 턴에는 칠백구십 원, 팔백 원 가격을 목표로 하시고, 그리고 다시 눌러주면은 그때는 칠백육십 원 가격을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시고 다시 추가 상승 시 목표가는 팔백오십 원으로 높여서 잡고 대응 전략 세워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가격에서는 밑으로 칠백 원 지지받는 여부 체크하시고 이탈 안 하면 뭐한다? 매수한다. 그리고 단기 목표가 얼마? 팔백 원 목표가 대응해서 매도 대응하고, 그리고 조정 시 칠백육십 원 재공략, 그리고 반등 시 팔백오십 원 구간까지의 추가 상승을 노려보면서 여러분들 행복한 유월달 수익 실현의 기회를 여러 번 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오늘 우상향 추세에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한 간단한 기술적 분석을 진행을 해드렸는데요. 자, 요 자리가 저항이니까 저항대에서 뚫어내고 폭발하면은 더 갈 수 있지만은 여러분들이 돌파 자리 돌파하고 지켜주고 반등할 때 여기서 공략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현재 가격은 추가 상승할 가능성보다는 더 하락할 가능성이 높은 자리다. 그리고 두 번째, 자, 위로도 큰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만큼 밑으로도 하락의 폭이 크게 발생되는 손익비가 그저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지켜보다가 조정받고 칠백 원 여기 구간 안 깨고 반등하는 구간에서 첫 번째 상승 가능성이 높은 자리에서, 두 번째 밑으로 십 원, 이십 원 손절 대비 위로는 오십 원, 육십 원 그리고 팔백 원까지 백 원 가까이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십 원, 이십 원 손절 대비 네, 십 원에서 백 원, 오십 원에서 백 원 크게 또 수익 낼 수 있는 손익비가 괜찮은 구간에서의 여러분들 승부를 보는 전략을 좀 취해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오늘 샌드박스 코인에 대한 우리 기술적 분석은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하단 제 핸드폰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거나 여러분들이 보유 중인 코인들, 고민되는 코인들 상담 요청해 주시면은 제가 다음 분석 영상 촬영하는데 좀 참고를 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제 소통방에서는 오늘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플러스 이십 퍼센트, 그리고 뭐 일 퍼센트 손실 전환 되다가 구십 퍼센트, 오 퍼센트, 뭐 백칠십오 퍼센트 이렇게 투자 수익도 잘 만들어가고 있으니까요. 혼자서 매매 대응하기 어려우신 분들, 예, 플러스 십삼 퍼센트, 플러스 이십 퍼센트, 플러스 십칠 퍼센트, 십사 퍼센트, 백칠십 퍼센트 이렇게 단타 대응하면서 주요한 변곡점 라인을 공략을 해서 단타 수익 챙기고 돌파 자리에서 폭등하면 수백 퍼센트 큰 상승도 같이 노려보는 기회들, 네, 소통방에서 같이 만들어 가시고 계좌 승진 이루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